오늘은 특별한 역사의 현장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은 안중근 의사가 하얼빈역에서 일본국 내각 총리 대신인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고 체포되어 수감되었던 바로 그 감옥, 중국 뤼순 여순 감옥의 수감실을 재현한 공간입니다. 이곳에 들어서면 마치 그 시대로 돌아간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중근 의사는 이 수감실에서 많은 글을 남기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동양평화론은 그가 동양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 얼마나 깊이 고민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저서입니다. 이 책에서는 동양의 평화를 위해 각국이 협력해야 한다는 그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또한 그는 국가안위 노심초사라는 글을 통해 나라의 안위를 걱정하는 마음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안중근 의사는 비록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그의 마음과 정신은 늘 나라와 민족을 향해 있었습니다. 이곳을 방문하시면 안중근 의사의 고뇌와 결단 그리고 그의 숭고한 정신을 직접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그의 수감실을 재현한 이 공간은 그가 겪었던 고통과 함께 그의 강인한 정신력을 엿볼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방문하셔서 우리의 역사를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